자, 곱셈공식 두 번째 시간이에요. 자, 몇 번째 시간?
두 번째.
두 번째.
두 번째. 두 번째까지 배우고 나면 시험 봅니다, 이제.
시험.
오늘 시험 봐요?
어, 바로 봅니다, 바로.
네? 네?
바로 보고 다 맞을 때까지 계속 시험 봅니다.
네. 아니, 한 번 설명하고 더 외울 시간은.
어. 어, 시험 볼 때, 이제 이건 백지 시험 아니겠지? 이게 많은데 백지 시험 볼 수 없겠지?
아, 아, 그게 더 쫄려요,
어.
어, 근데 앞에 건 적어놓는데, 하나 틀 때마다 전부 다 재시험이야.
선생님. 아?
네?
아니, 하나 틀 때마다 전부 싹 새 시험지로 다시 봐야 된다고.
아.
정말 이해됐지?
종이 아깝지 않을까요?
그렇게 해야지 외워져.
환경보호차원에서.
자, 일단은, 자, 지난 시간에 여기 칠판하고 여기 칠판에 써줬던 내용들 있지?
네.
네.
A 더하기 B의 제곱, X 더하기 X분의 일의 제곱 이런 것들.
네.
그제? 그런 것들 전부 다 기억하고 있겠지?
네.
자, 그러면 이거 봐볼게.
네.
이번 A 더하기 B의 삼 승에 관련돼서 오늘 배울게 세제곱짜리하고 다른 거 하나만 하면 돼. A 더하기 B의 삼 승에 관련돼서 니를 갖다가 풀어낼 수 있느냐 하는 건데, 자, 우리가 곱셈공식 제곱짜리 해봐도 그걸 바로바로 쓸 수 있어야지 효과가 있는 거지, 그냥 따박따박 써서는 별 효용이 없는 거였잖아.
네.
네?
그제? 너는 어떤 의미가 있다 그랬어? A 더하기 B가 있고 A 더하기 B가 있고 A 더하기 B가 이렇게 세 번 곱에 있는 것을 뜻한다 그 말이었지. 그럼 이런 걸 전개했을 시에는 너랑 너랑 니의 세 번의 선택권이 있더라 그 말이지. 지금 닫아버려. 문자를 항상 몇 번 선택해야 된다고?
세 번.
세 번 선택해야 된다 그랬잖아. 그치? 그러면 세 번 선택하면 A 또는 B를 선택할 거 아니야? 그치? 어떻게 선택할 수 있어? 어떻게 본인 생각할 거야? A를 몇 번?
세 번.
세 번, 혹은 A를 몇 번?
두 번.
두 번, 혹은 A를 몇 번?
한 번.
또는 A를 몇 번?
영
영 번.
빵 번 이렇게 선택하는 경우가 있더라 그 말이잖아. 그걸 다 써놓는 게 너를 전개한 식이 될 거예요 그 말이라고.
네.
그럼 A를 세 번 선택하는 경우는 몇 가지밖에 없어?
네.
A, A에 이렇게 한 한 가지 경우밖에 없잖아. 한 번밖에 없잖아. 그지? 그래서 니는 그냥 A의 삼승이 될 거고, 그 다음에 A를 몇 번? 두 번, B를 한 번 선택한다 그 말이잖아. 그게 이제 몇 번 나올 수 있냐고 말이야. A 두 번 봐봐. B만 한 번 선택하는 경우 보면 되잖아. B 한 번 고르고 나머지 두 개 A 하면 되잖아. 그 B가 여기서 한 번 나올 수 있지.
그러면 A, A, B 이렇게 한번 나왔지? 그 B 한 번이 여기서 나올 수도 있지. 그지? 그러면 A, B, A 이렇게 나오는 거잖아, 지금 현재. 그 B 한 번이 여기서 나올 수도 있잖아. 좀 고르는 경우가 몇 번 나온다고?
세 번.
세 번 나오겠지. 근데 네가 뭐야, 이런 꼴이 몇 번 나오고 식 전개하다 보면 세 번 나온다, 그 말이야. 됐지? 그럼 그 다음에 또 뭐 있다고? A가 한 번, B가 두 번 되는 경우가 또 있다, 그 말이잖아. 됐지? 그럼 A 한 번, B 두 번이라는 것은 또 A를 한 번 선택하는 경우가 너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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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세 번씩 나온다, 그 말이잖아. 근데 너도 몇 번 나와, 너도. 이라는 것도 세 번 나와요, 그 말이 전개해보면. 됐지? 그 다음 뭐 있다고 나머지? B만 한 번 하는 거다, 그 말이야. 아유, 기다려.
음,
자, 이제 나왔어. 됐지? 근데 자, 요 부분을 봐보니 그 말이야. 여기 공통인수가 존재하잖아.
네.
됐지? 그럼 널 갖다가 삼에 A, B가 공통인수니까 여기 얼마 남았어?
A,
A 남고 이 자리 B 남았지, 이렇게? 그치? 그럼 앞에 있는 거 써볼게. A 삼승 더하기에 B에 더하기에 B의 삼승이 원래 써서 지금이.
네.
됐지? 자, 봐봐. A 더하기 B의 삼승은요. 자, A 삼승에 세 번, 세 번, 한 번이잖아. 근데 이런 자리 헷갈리면 돼, 안 돼?
네.
안 돼. 여기 차수 헷갈려버리면 이 A 삼승 A번 세 번, 두 번, 한 번, 한 번, 두 번, 세 번 이렇게 뽑는 거잖아, 지금. 그 뽑는 차수가 다 동일해야 되니까. 그러면 이해돼?
네.
그럼 마찬가지로 내가 여기서 A 마이너스 B의 삼승을 해봤으면 니는 A 마이너스 B가 몇 번 있는 거야? 이렇게 세 번 있는 거예요, 그 말이야. 됐지? 자, 그러면은 너도 보면은 그 A만 몇 번, 세 번 뽑을 수 있지? 됐지? 근데 A가 A를 뽑동안 뭘 뽑아야 돼? 마이너스 B를 뽑는 거잖아. 그지? A 아니면 뭘 뽑는 거야? 마이너스 B를 뽑는 거야. 그럼 마찬가지로 그 다음에 A가 두 번 뽑고 몇 번? 마이너스 B를 한 번 뽑는 케이스잖아. 이게 몇 번 나올까? 세 번 나오겠지? 그지? 그 다음에 A를 한 번 뽑고 마이너스 B를 몇 번, 몇 번 뽑아? 두 번 뽑겠지? 그것도 몇 번 나와? 세 번 나오겠지? 그 다음에 또 뭐 한다고? 마이너스 B만 몇 번 뽑아?
세 번.
니만 세 번 뽑는다 그 말이잖아. 이해돼? 그럼 널 갖다 정리해주면 니는 A 삼승에 마이너스 삼의 A제곱 B가 되고 플러스 삼의 에이비제곱이 되고 뒤는 뭐가 돼? 마이너스 B의 삼승의 영으로 가는 것이지. 자, 공식 외울 때 삼승, 이승, 일승, 빵승 이런 식으로 가는 거야. A를 기준으로.
네.
됐지? 자, 그러면 니가 얼마나 부호도 뭐가 돼? 내 앞에 마이너스 되면 마이너스 되면 뿔마 뿔마 이렇게 가는 것이지.
마이너스. 네.
이해돼? 헷갈리면 안 돼. 그럼 볼게.
네.
그럼 니 쪽 파트도 너도 요 자리를 내가 공통인수로 묶어버릴게. 그지? 그럼 니는 앞에 거 A 삼승 있고요. 니는 마이너스의 삼에이비를 묶었어 내가 이렇게. 그럼 여기 얼마 남았어?
A만.
이 얼마 남았어? B 남았고 마이너스의 B 삼승 같지?
마이너스 B.
그치? 자, 이렇게 전개하면 뿔마 뿔마야. 이렇게 써버리면 다 마이너스 지금 현재.
이해돼? 안 헷갈리게 본인이 노력해서 외워야 돼. 됐지? 이해돼? 그럼 또 똑같은 형식으로 보자면 여기에도 뭐가 들어있어? 에이 삼승, 비 삼승 들어있지? 그지? 그럼 에이 삼승, 비 삼승은요, 네가 저쪽으로 훅 넘어간 것이지. 그지? 자, A의 삼승에 더하기 B의 삼승이 한다는 게 뭐 나온다고? 네가? 너는 여기에서 비롯된 거구나, 그 말이야. 자, 마이너스 삼 에이비에다가 뭐 해준 거라고? A 더하기 B 한 거야, 이렇게. 그치? 그 다음 또 뭐 있어? A 삼승 마이너스에 B 삼승도 있어. 됐지? A 삼승 마이너스 B 삼승 너잖아, 지금 현재. 너는 네가 저쪽으로 넘어가야 될 거 아니야. 그치? 니는 어디에서 나온 거라고? A 마이너스 B의 삼승에서 나온 거예요, 그랬어? 됐지? 네가 넘어가서 얼마야? 플러스 삼 에이비에 A 마이너스 B가 되구나, 이 말이잖아. 엄마 이해돼?
네.
자, 그러면 똑같이 봐보면, 똑같이 내가 엑스 삼승 더하기 엑스 삼승 분의 일을 갖다 할 수도 있겠지? 이제 마찬가지로 엑스 삼승 마이너스에 엑스 삼승 분의 일도 갖다 할 수 있을 거다, 그 말이라고.
창현이 보내요? 다 했는데.
아니, 숙제 좀 하라 그래.
숙제하고 복습할까요?
어, 어. 자, 엑스 삼승 더하기 엑스 삼승분의 일이야. 그럼 넌 뭐야, 여기서? 똑같이 뭐 돼? x 더하기에 x분의 삼승에서 마이너스 삼에 곱해봤자 어차피 일이지? 그치? 네 자리 뭐 난다고? x 더하기 x분의 일이요. 이렇게 들어가는 거고. 됐지? 그럼 너도 마찬가지로 여기다 그대로 가는 거잖아. 뭐 되는데? x 마이너스 x분의 삼승에 플러스 삼 곱해봤자 일이니까. 됐지? 너네 뭐 된다고? x 마이너스 x분의 일 되구나. 자, 여기도 이렇게, 여기도 이렇게, 여기도 이렇게 똑같은 형식이 계속 들어온다는 거야. 됐어요?
네.
자, 그리고 또 하나가, 또 하나가, 자, 머릿속에 기억할 게 삼승 더하기 삼승은 그 합과 뭐만 있으면, 곱만 있으면 표현할 수 있는 거구나, 그 말이야. 됐지? 자, 삼승 마이너스 삼승은 뭐하고? 차하고 곱만 있으면 표현할 수 있구나. 이 생각을 하고 있어야 돼. 네가 나오면 뭘 하지? 이렇게 뭐만 있으면 되겠어, 안 되겠어? 안 되겠지. 지금 내가 써놓은 것은 곱셈 공식이야, 곱셈 공식. 됐지? 근데 이 삼승 더하기 삼승과 삼승 빼기 삼승은 응용이 엄청나게 많이 되는 공식이야. 알겠어? 곱셈 공식 중에서 거의 뭐 제일 첫바로 중요하다고 볼 수도 있는 거야. 자, 삼승 더하기 삼승은요. 그래서 공식이 나중에 또 나오니까 애초에 한꺼번에 외워버리게. 너는 곱셈 공식이고 인수분해 공식이 있어. 인수분해 공식이라는 곱으로서 표현된 공식이겠지. 그 인수분해 공식은요, 너는 a 더하기 b가 있고요. a제곱에 마이너스 에이비 더하기 b제곱이라더라. 너야 지금 현재. 됐지? 자, 가볼게. 아이고.
왜 이렇게 되는 거 보자. 자, 너, 니식 있지, 너식이. 그치? 너식을 보면, 자, 너하고 너에서 뭐가 공통이야?
A 플러스
A 플러스 B가 공통이지.
네.
그치? 그럼 여기 얼마 남았어?
에이.
A 플러스
A 플러스 B의 제곱 남았지? 그럼 그게 A제곱 더하기 B제곱 더하기 이에이비가 남은 거지? 뒤에 얼마나 남은 거야, 이제?
마이너스 삼
마이너스 삼에이비가 이렇게 있는 것이지? 근데 이 자리가 뭐가 되는 거야? 니가 되는 거라고.
아,
이해돼? 니가 사십구 퍼센트, 니가 오십일 퍼센트 쓰여. 니가 좀 더 자주 쓰인다고 그러니까. 됐어? 자, 그 다음에 너도 마찬가지로 봐보면 니도 뭘로 묶어낼 수가 있어? 내가 A 마이너스 B로 묶어낼 수가 있다 그 말이야. 됐지? 그럼 네 자리도 뭐로 묶어질까? A 마이너스 B 이렇게 묶어지겠지? 그 나머지가 너의 제곱에서 플러스 삼에이비 더한 거지. 그지? 그럼 A제곱에 뭐 돼? 플러스 에이비 더하기 B의 제곱이요. 이런 식으로 문제가 해결된다고. 됐지? 그럼 또 마찬가지로 뭐 할 수 있어야 된다고? 너를 갖다가 뭐로? 곱셈 공식으로 인수분해 공식으로 적을 수도 있어야 된다고. 예? 그러니까 머릿속에 에스엑스분의 일에 있는 것들은 전부 다 기본 패턴에서 응용한 거구나 하고 생각을 해야 돼. 에스엑스분의 일이 들어있다는 건 뭐야? A하고 B의 공식을 갖다 그냥 문자만 바꿔준 거다 그 말이라고. 이해됐지? 자, 그러면 공식이 이제 뭐가 끝났어? 곱셈 공식에 삼 번, 사 번이 끝났지 지금 현재.
삼 번. 네.
됐지? 곱셈 공식 변형에 삼 번도 끝났어 지금.
응? 아,
했잖아. 삼승 더하기 삼승.
네.
예? 자, 무작정 프린트 보고 외우려고 하면 절대로 안 외워진다 그랬다. 됐지? 그게 어떻게 해서 나오는가를 알고 있어야 돼. 그리고 뒷페이지 보면 변형해서 십 번도 끝났습니다 지금. 됐지? 됐어 안 됐어?
됐어요.
됐어. 자, 그 다음에 몇 번 할 거냐면 육 번 할 겁니다. 변형에서 육 번. 변형에서 육 번.
분명이요?
어, 앞 페이지 맨 밑에 거. 자, 그 다음에 보자. <clears throat> 이제 맨 아래, 첫 페이지 맨 아래 육 번 보이지?
네.
밑에 거보다 위에 게 더 중요한데, 제곱, 제곱, 제곱에 더하기 에이비 더하기 비씨 더하기 씨에이 니꼴이 엄청 많이 나올 거야. 자, 이렇게 생긴 거랑 이렇게 생긴 형태는 되게 중요한 거예요 그랬잖아 지금.
네.
그치? 원래 여기에 뭐가 있어야 돼? 이에이비, 이비씨, 이씨에이가 있으면 걔가 뭐가 되는 거야?
A, B, C, D.
그렇지? 비교해야지. A 더하기 B 더하기 C의 제곱이라 한다는 게 너는 제곱, 제곱, 제곱에서 더하기 두 배의 A, B, B, C의 C, A가 있는 건데 니는 하나밖에 없다 그 말이야 지금. 그치? 자, 이렇게 돼 있는 건데, 자, 너 되게 잘 나오는 거라 그랬어. 되게 어려운 문제에서 계속 나오는 거고. 그러면 볼게. 내 이 식을 내 맘대로 여기다 뭘 곱하거나 어떻게 해버리면 돼, 안 돼? 안 되지. 네가 여기 빵이에요 하면 내가 이를 곱하거나 이를 나누던가 해도 상관이 없잖아. 근데 빵이라는 게 아니라 이렇게 있는 식을 내가 변형을 해야 되는 거잖아. 됐지? 뭔가 내가 곱했으면 다시 나눠줘야 되겠지. 내 요 식에다 전부 다 이를 좀 곱하고 싶어. 왜냐면 A제곱, B제곱이 있으면 누가 있으면 이쁜 거야? 그냥 에이비보다는 이에이비가 있으면 더 이쁜 거잖아. 그치? 걔를 만들기 위해서 내가 이를 곱했다 치자고 이렇게. 그럼 이분의 일 다시 나누면 되지 이렇게. 이를 곱해놓고. 근데 이에이 제곱인데 내가 그걸 A제곱 더하기 A제곱 이렇게 쓸게. 이에이 제곱이니까. 너도 뭐가 돼? B제곱 더하기 B제곱 되고요. 더하기 C제곱 C제곱에 더하기 두 배의 에이비에 더하기에 두 배의 비씨에 두 배의 씨에이입니다. 이렇게 써도 되지 지금. 위에 거랑 아래 거랑 어때? 지금 현재 네가 동일한 식이지? 이해돼? 자, 근데 이제 보자. 그럼 여기에 있는 이에이비라고 하는 거는요, 누구랑 짝이 돼야 돼?
A 제곱이랑 B 제곱.
그렇지. A제곱과 B제곱 얘하고 두 개 짝이 돼야 되는 것이지.
네.
그럼 그게 써줄게. 내가 이분의 일에다가 네가 뭐가 된다고? A 더하기 B의 여기 제곱이라고 썼어 이렇게. 노란색 두 개 쓴 거야 지금. 그 다음에 여기에 이비씨는요 누구랑 짝이 돼야 돼?
B 제곱이랑 C 제곱.
B제곱 C제곱 니하고 짝이 돼야 되겠지 이렇게. 그치? 그 빨간색 써주면 더하기 니는 뭐가 되는 거야?
B, C.
B 더하기 C의 제곱이요 이렇게 되는 거겠지? 이해돼? 자, 그 다음에 나머지 뭐 있어? 이씨에 여기 있잖아. 너는 이제 A제곱과 C제곱 너랑 같이 써야 되겠지. 이에이씨가 되는 것이지. 그치? 자, 더하기 니는 뭐가 된다고? C 더하기 A의 제곱입니다. 이렇게 써야 된다고 말이지. 이해돼? 그래갖고 너는 뭐라고? 니처럼 쓰는 거예요. 그 말이라고. 그치? 너는 뭐가 된다고? 니가 되는 거라고. 이해돼? 됐냐고? 그럼 볼게. 만약에 요 자리가 지금 그 밑에 있는 공식 여기가 이제 마이너스 마이너스 마이너스인 거잖아. 그지? 그 밑에 있는 요 자리가 마이너스인 거잖아. 그럼 어디가 마이너스란 말이야? 여기가 다 마이너스다 그 말이지 이렇게. 그지? 그럼 마이너스 이에이비 마이너스 이비 마이너스 이씨에이란 말이잖아. 그 밑에서 어디가 부호가 바뀌는 거야? 요 자리가 부호가 바뀌어버리는 것이지. 이해돼?
네.
그치? 그리고 공식은 이렇게 쓰는데 시험 볼 때는 뭐야? 널 쓰세요 하면 여기서 여기까지 빡 써내야 돼, 이렇게. 그치? 근데 실제적으로 문제 풀 때 내가 응용할 거는 뭐냐면 문제에서 a제곱 더하기 b제곱 더하기 c제곱에 마이너스 에이비 마이너스 비씨 마이너스 씨에이가 빵이에요 이런 식으로 표현된다던가, 또는 아니면 a제곱 더하기 b제곱 더하기 c의 제곱이 니랑 두 개씩 곱한 게 같아요 그 말이야. 이런 식으로 표현이 온단 말이야. 예. 너 일대에 이런 표현이 들어온단 말이야. 이해돼? 니가 빵이라고? 니랑 니랑 같다고? 자, 이거 넣어서 많이 되게 중요한 보는 거잖아. 니랑 니랑 같으면 어떤 일이 일어나냐 그 말이라고. 됐지? 그럼 니가 니랑 같다는 것은 니가 영이요 그 말이잖아. 그럼 니가 뭐란 말이야? 니가 빵이에요 이런 뜻이겠지. 그치? 니가 영이라면 니가 빵일 거 아니야. 같은 식이니까. 이해돼? 그럼 봐봐. 너는 제곱했으니까 니가 마이너스 될 수 있어 없어? 없지?
네.
그지? 자, 너 제곱했으니까 마이너스 될 수 있어 없어?
없어요.
없어요.
없고 너도 마이너스 될 수 없잖아 지금 현재. 아유, 니 식은 여기 마이너스가 됐으니까 니는 뭐야 니는? 자, 네. 자, 적어줄게. 너 밑에 있는 거. 니는 뭐가 돼? 이분의 일에 뭐가 되는 거 니가? A 마이너스 b의 제곱 더하기 B 마이너스 C 제곱 더하기 C 마이너스 A 제곱이 너잖아 지금 현재. 이해돼? 니가 빵이 한다는 것은 니가 영이에요 이런 뜻이잖아. 그치? 그러면은 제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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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해서 영 되려면 어떤 경우밖에 없어?
영.
니가 영이고 니가 영이고 니가 영이 될 수밖에 없는 것이지. 그러지 않으면 제곱한 것, 제곱, 제곱한 것끼리 더해갖고 영이 될 수 있어 없어? 없잖아. 왜냐면 이 중에서 마이너스는 없을 거 아니야. 제곱한 것들이니까. 봐봐. 뭔가의 제곱 더하기 뭔가의 제곱이 빵이에요 했단 말이야. 그럼 뭐밖에 없다고. 니도 빵이고 니도 빵일 수밖에 없는 거잖아. 이해돼? 왜냐면 니도 양수고 니도 영보다 크거나 같을 거 아니야 전부 다. 이해돼? 예. 자, 그럼 어쩐다고? 니가 빵이에요. 혹은 니랑, 니랑 같아요. 그 말은 니가 전부 다 영, 영, 영 돼야 된다 그 말이잖아. 예. 그럼 너 일 대 그러면 너는 무슨 뜻이 되는 거라고? 결국에 A랑 B랑 C가 다 같아야 된다 이런 뜻이 되는 거라고.
음,
이해돼?
음, 음,
됐지? 네. 그럼 밑에 적어두세요. 니가 빵이에요. 그럼 무슨 말이라고? A랑 B랑 C가 같아야 된다 그런 말이야.
곱셈 공식 변형 육 번 아래다 적어요.
어, 육 번 아래에다가, 예, 육 번 아래에서 위에 식 있지? 니가 빵이에요 했을 때 니가 생각한 거 뭐다? A랑 B랑 C가 같다는 뜻이구나 그 말이야. 이걸 알아야지만 문제를 풀 수가 있어. 자, 이거 했으면 어디로 갈 거냐면 곱셈 공식의 오 번으로 가겠습니다. 오 번. 곱셈 공식의 오 번으로.
곱셈 공식 오 번이랑 저기 응용해서 칠 번이랑 똑같은 거야. 곱셈 공식 오 번이랑 응용해서 칠 번이랑 똑같은 거라고. 결론만 써놓으면 됩니다. 결론만. 자, 봐봐. 자, 지난 시간에 뭐라 했냐면 내가 A제곱 더하기 B제곱의 곱셈 공식이 쭉 있어요. 그랬지? <clears throat> 그지? 그 다음에 A 삼승 더하기 B 삼승도 곱셈 공식이 쭈루룩 있어요. 그랬지? 됐지? 자, 시험 볼 때 너 있고 이렇게 있다는 건 여기 하나 쓰고 여기 하나 써라 그 말이야. 너 두 개 있잖아 지금 현재. 너도 몇 개 있어? 두 개 있잖아. 이해돼? 자, 이 두 개짜리 배웠고 그 다음 배운 건 뭐였어? A제곱 더하기 B제곱 더하기 C의 제곱 있었지? 됐지? 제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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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한 거 지난 시간에 한 거잖아. 자, 너는 뭐였어? A 더하기 B 더하기 C의 제곱에서 마이너스 두 배의 에이비의 비씨의 씨에이에 이렇게 가는 거 있잖아. 됐지? 자, 여기 한번 볼까? 너의 제곱은요, A 더하기 B의 제곱에서 마이너스 이에이비였지. 그치? 삼승 삼승은요 뭐였어? A 더하기 B의 삼승에 마이너스 삼에이비에 A 더하기 B요 너였잖아 지금 현재. 됐지? 자, 이게 습관이 되다 보니까 문제에서 삼승 더하기에 삼승 더하기 삼승을 쓰세요 하면 그냥 이렇게 삼승 해놓고 뭐였지? 이렇게 생각한단 말이야. 자, 세 개짜리의 삼승 공식은 배울 필요가 없어. 됐지? 자, 너는 자, 이런 습관들이 우리가 있기 때문에 당연히 너 오랜만에 나오면 A 더하기 B 더하기 C의 삼승에도 뭘 빼야 되는데 이 생각을 하고 있단 말이야. 그러니까 답이 안 나오겠지? 이게 돼?
네.
자, 네 공식은 좀 중요한 공식이니까 외워주셔야 됩니다. 그래서 이쪽에다 써놓고 내가 설명을 해볼게. 아, 지금 안 됐었네. 괜히 지웠네. 자, A의 삼승 더하기에 B의 삼승 더하기 C의 삼승은요, 니는 A 더하기 B 더하기 C에다가 A제곱 더하기에 B제곱 더하기에 C제곱에 마이너스 에이비 마이너스 비씨 마이너스 씨에이에 더하기에 삼에이비씨가 이렇게 있는 꼴이야. 됐지? 자, 요쪽 파트가 뭐냐? 방금 배웠던 것이지.
네.
됐지? 저희가 방금 배웠던 것이야. 그러면 잘 봐야 돼. 고등학교 문제집 많이 풀다 보면, 자, 이 공식은 시도 때도 없이 나온다 그랬지? 그지? 자, 얘 같은 케이스는 뭘 알아야 돼? 공식 자체를 알고 나서 정확히 네 공식을 다 써먹어야 된단 말이야. 여기를 물어볼 수도 있고, 여기를 물어볼 수도 있고, 여기를 물어볼 수도 있는 거라고. 알겠지? 그런데, 그런데, 여기, 여기 이 공식 있잖아. 이 공식은 너를 다 쓰는 게 아니라, 다 쓰는 게 아니라, 문제 물어보는 패턴이 있다 그랬어. 내가 좀 전에 이쪽 파트도 어떻게 물어본다 그랬냐? 저쪽 파트도 A제곱 더하기 B제곱 더하기 C의 제곱이 니랑 뭐랑 에이비 더하기 비씨 더하기 씨에이가 같아요. 너 일 대 이런 식으로 힌트가 나온다 그랬잖아. 너 일 대 그럼 우리는 뭐 생각하는 거라고?
A, B, C,
A랑 B랑 C가 같겠구나 이 생각을 하는 거라고 했잖아. 이게 포인트란 말이야. 공식을 똑같은 공식을 보더라도 다르게 생각하고 다른 포인트를 찾을 수 있어야 된다고. 알겠어? 그럼 이쪽도 봤을 때 아, 삼승, 삼승, 삼승은요. 야, 이 공식 다 알아가고 써먹을 일은 만무하단 말이야. 그런 문제 거의 없어. 알겠지? 그러면 삼승, 삼승, 삼승 더한 거는 여기가 복잡하잖아. 알지? 혹시나 혹시나 이쪽 파트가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네가 영이면 그 말이지. 그치? 네가 영이 돼버리면 삼승, 삼승, 삼승 더한 건 뭐라 쓰면 돼?
삼 A, B, C.
삼 에이비씨하고 같아요 하면 쓰면 되겠지. 이해돼? 그럼 볼게. 네가 영이 되는 케이스가 네가 영이 되는 케이스가 몇 번 있어? 몇 가지 있어? 두 가지 있겠지. 왜? 네가 영이 되던가 곱에 있잖아. 두 번째 뭐라고? 네가 빵이 되던가 그 두 가지 케이스가 있다는 말이라고. 이해돼? 근데 네가 빵이 된다는 거는, 자, 너가 빵이 된다는 거 방금 했잖아. 네가 영이요, 얘는 무슨 뜻이라고?
A, B, C요?
그렇지. A랑 B랑 C랑 같아요 이 말이잖아 지금 현재. 여기서 했잖아. 에이비씨라는 거. 했지? 그래서 공식은 이거지만 당연히 외우고는 있어야 돼. 근데 실제적으로 네 공식을 보고 먼저 삼승 삼승 삼승이 나오면 A 삼승 더하기 B 삼승 더하기 C 삼승이 나오면 니는 너를 보기 전에 혹시 네가 삼 에이비씨가 될 수 있지 않을까 하고 생각을 하라 그 말이라고. 실제 문제를 풀었을 때. 알겠지? 그러면 네가 삼 에이비씨가 되려면 몇 가지 케이스가 있다고? 두 가지 케이스가 있다고. 니, 니, 니 더해서 어쩐다고? A 더하기 B 더하기 C가 뭐가?
아,
혹시 영이 되는가를 확인을 하시고, 두 번째는 뭐 한다고? 혹시 A랑 B랑 C가 같은가도 확인하라고 말이라고. 이 둘 중에 아무거나 하나만 있어도 삼승, 삼승, 삼승 더한 것은 삼 에이비씨가 될 수 있으니까 그 말이야. 이해돼? 됐지? 그럼 또 마찬가지로 네가 너를 만족할 때 그럼 무슨 말이라고? 둘 중에 한 가지를 만족해야 된다 그 말이야. 이해됐어요? 예. 자, 요 공식 알고는 있어야 한다 그랬다. 왜? 좀 이따 시험 볼 거니까. 근데 공식 보면서 뭘 느끼라고? 네가 빵이거나 네가 빵이면 너는 삼 에이비씨를 쓸 수 있겠구나 하는 게 중요 포인트가 되는 거라고. 이해돼?
네.
자, 그 다음에 육 번 곱셈 공식은 내가 지워버리려 했는데 안 지웠는데 육 번 지워버리세요. 나중에 해도 되니까. 곱셈 공식 육 번 있지?
X자 펴요.
어?
X자예요.
어, 쭉 부숴버려 그냥. 나중에 인수분해할 때 하면 되니까.
곱셈공식 있어.
어, 자, 이렇게 하면은 설명하는 거 없지 이제.
네.
됐지?
막, 막 A, B, C에다가 숫자 되게 막 해가지고 풀어요.
아니, 이거 이대로 볼 거야 그냥.
아, 그래요?
어, 순서는 바뀌겠지.
그냥 백지로 봐요, 그냥.
아니, 뭐 써주겠지.
약간 아니 더
앞에 거 써주거나 뒤에 거 써주거나요?
앞에 거 써줘, 앞에 거.
아,
그, 그, 그,
어, 예를 들어서 이렇게 써준다니까. 잠깐만.
이거 칠 분 너무 어려운데?
칠 번?
칠 번.